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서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성전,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막으신 것에 대해서 속상해하거나 서운해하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 보니까 오히려 자신이 누구이기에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16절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지만 내가 너를 정말 존귀하게, 그리고 너 후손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줄 것이고 그 왕위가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아들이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서 참 내가 누구이기에 정말 나 같은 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전에는 양을 치던 목동이었는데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주권자 왕으로 세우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자기를 돌아보니까 정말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부족하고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또 나뿐만 아니라 또 내 후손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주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만날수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임을 깊이 깨닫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것은 자기 손으로 성전을 짓는 거잖아요. 그러나 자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행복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 나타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복된 삶이죠. 다윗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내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원망하거나 서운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러한 계획들, 뜻들을 기대하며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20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다윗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고 고백하죠. 하나님 같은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거룩한 분이세요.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만약에 하나님 같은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아요. 거룩이 뭡니까? 구별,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신과 다르죠. 모든 우상들과 다르죠. 그러니까 하나님 같은 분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별되신 분입니다. 다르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다르시다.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는 여러 여러 신 중에 한 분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우리의 삶에 때로는 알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와도, 또 내 뜻대로 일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믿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삶에 불평이 있다, 원망이 있다, 짜증이 난다, 이러한 일이 왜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점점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우리에게 나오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죠. 아, 왜 이런지 모르겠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렇습니까? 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고백이죠.
다윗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아도 나 같은 자에게 어떻게 이러한 은혜를 주십니까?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21절입니다. 땅의 어느 나라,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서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종노릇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죠. 또 광야 40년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셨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모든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다윗이 왕이 되는 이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로 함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신 분이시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나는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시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어느 신이 그럴 수가 있느냐? 예, 그렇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시고 개입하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자신 후손에게 주셨던 그 언약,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말씀인데요. 23, 24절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그러니까 지금 아까 앞서서 하나님께서 어제 말씀입니다. 어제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었어요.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 약속에 대하여 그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24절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말씀하셨으니까 이루어 줄 줄 믿습니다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뭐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이게 좀 약간 이상하잖아요. 아니, 믿었다면 그냥 가만히 있고, 아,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구나, 아멘 하고 그냥 기다리면 되지, 왜 가만히 있지 않고 기도합니까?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25절입니다. 우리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이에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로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들었는데 이제 주의 종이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제 기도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가만히 있으면 그 약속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혼자 일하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에 우리와 함께, 기도하는 우리와 함께 일을 하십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가만히 계세요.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래요. 아유, 자기 믿는다고. 그 기도를 안 해요. 가족 구원 기도 안 합니다. 그래서 왜 기도 안 해요? 아, 자기는 기도 안 해도 된대. 그래서 왜요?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도 믿는데. 근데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약속들이 있습니다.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들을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약속들이 있죠. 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땅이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나님 주신 말씀이에요. 아멘, 믿습니다. 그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의 밀알로 땅에 떨어져 정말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함으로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27절입니다. 이제 주께서 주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다윗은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복을 이제 누리며 이제 살아갑니다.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 약속은 누굴 통해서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이어지게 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 되셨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그 유업을 받게 되었죠. 천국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 천국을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며 또 나중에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들 그 말씀 붙잡고 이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믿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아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저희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간구함으로 이 땅에서 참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